안녕하세요. 오늘도 전자공시 속 장내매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공시된 임원 및 주요 주주의 장내매수 건수는 총 삼 건이었습니다. 이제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회사는 솔본입니다. 솔본은 지주회사로 주식 소유를 통해 타법인의 경영에 참여하거나 경영 자문을 제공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열사를 통해 의료 아이티, 의료 영상 솔루션, 미디어 출판, 벤처 투자 등 다양한 분야에 진출해 있습니다. 대표적인 계열사로는 인피니트 헬스케어와 솔본인베스트먼트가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에 나선 인물은 이해숙 사내이사로 동시에 십 퍼센트 이상 주요 주주이기도 합니다. 이해숙 이사는 이번에 삼만 칠천구백 주를 장내에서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주당 사천백팔십삼 원으로 총 매수 금액은 약 일억 오천팔백오십사만 원 규모입니다. 이 매수 이후 보유 주식은 총 사백육십팔만 팔천육백십이 주이며 이는 전체 지분의 십칠 점 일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주요 주주가 지분을 늘렸다는 점은 회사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로 해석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현대에이치티입니다. 현대에이치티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되어 이천 년 코스닥에 상장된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스마트홈 솔루션과 홈네트워크 시스템, 보안 솔루션을 공동주택에 제공하는 회사로 국내 최초로 무인전자 시스템과 음성인식 기반 홈네트워크 시스템을 개발하는 등 기술 선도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매수자는 김정호 부사장입니다. 김 부사장은 이천 주를 장내에서 매수했으며 매수 단가는 주당 육천팔백사십사 원이었습니다. 따라서 총 매수 금액은 약 천삼백육십구만 원 수준입니다. 이번 매수를 통해 김정호 부사장의 보유 주식은 육천 주로 늘어났고 이는 전체 지분의 영 점 영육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회사 임원이 직접 매수에 나섰다는 점에서 회사의 미래 가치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에이엘티입니다. 에이엘티는 비메모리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웨이퍼 테스트, 패키징 테스트와 같은 반도체 후공정 서비스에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종속회사인 에이지피를 통해 씨씨티브이 및 차량용 이미지 센서 패키징 사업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오씨 테스트, 피엠아이씨, 엠씨유 등 다양한 제품군의 테스트를 수행하며 국내외 반도체 시장에서 꾸준히 수요를 확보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번 매수자는 천병태 대표이사이며 동시에 십 퍼센트 이상 주요 주주입니다. 천 대표는 이번에 이만 사천오백사십사 주를 장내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주당 팔천이백일 원으로 총 매수 금액은 약 이억 백이십구만 원 규모입니다.
이번 매수로 천 대표의 보유 주식은 백육십육만 오천육백십사 주로 늘어나게 되었으며 이는 전체 지분의 십팔 점 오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대표이사가 직접 큰 규모의 매수에 나섰다는 점에서 향후 회사 성장성과 실적에 대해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 구월 십일일 목요일은 총 삼 건의 장내 매수 공시가 있었습니다. 오늘처럼 회사의 임원이나 주요 주주가 직접 자사 주식을 매수하는 공시는 내부자가 회사의 미래 가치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신호로 시장에서 받아들여집니다. 물론 단순히 매수 규모만 보는 것보다는 회사의 사업 구조와 재무 상황, 그리고 매수 주체의 역할까지 함께 고려하는 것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장내 매수 공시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또 어떤 기업들의 움직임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며 마지막으로 인사드립니다. 성공 투자하세요.